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람 먹고 구름 뿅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마법 같은 이야기 요술 항아리를 들려줄 거예요. 착한 마음이 어떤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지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시골 마을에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매일 산에 나무를 하러 다녔고 돌아오는 길에는 늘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낡은 나무 밑동 옆에서 이상한 항아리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게 뭐지? 그냥 버리기엔 아깝고 집에 가져가 볼까? 할아버지는 항아리를 집으로 가져와서 조심스럽게 닫기 시작했어요. 쓱싹 쓱싹. 그런데 갑자기 항아리에서 반짝반짝 빛이 뿜어져 나오더니 어머나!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며 뒷걸음질 쳤어요. 그 순간 항아리 속에서 작은 요정이 나타났어요. 착한 할아버지, 저를 깨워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착한 마음의 보답으로 제가 요술을 부려드릴게요. 요정이 손가락을 딱 하고 튕기자 항아리 안에서 쌀이 콸콸 쏟아져 나왔어요. 할아버지는 눈이 동그래져서 말을 잇지 못했죠. 이런 게 진짜 가능하다고? 이게 다 뭐야? 요정은 웃으며 말했어요. 이 항아리는 당신이 필요한 만큼만 채워줄 거예요. 하지만 절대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알겠어요, 요정님. 정말 고마워요. 그날부터 할아버지의 집에는 언제나 따뜻한 밥과 필요한 물건들이 가득했어요. 이웃들도 함께 나눠 먹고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칭찬했죠. 그러나 이 소문은 욕심 많은 부자 영감에게도 전해졌어요. 그런 항아리가 있다면 나도 가져가야지. 나도 부자가 되고 말 거야. 그날 밤 부자 영감은 몰래 할아버지 집에 들어가 요술 항아리를 훔쳤어요. 그리고는 집으로 가져가 말했죠. 쌀이 나와라. 돈도 나와라. 보석도 나와라.
처음에는 정말로 모든 것이 나왔어요. 그러나 점점 더 많은 걸 요구하다가 황금산이 나와라! 궁전이 나와라! 세상을 다 달라! 요정이 다시 나타났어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요정이 손을 휘두르자 항아리는 멈췄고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어요. 부자 영감은 텅 빈 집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그 뒤로는 항아리는 다시 착한 할아버지에게 돌아갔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갔답니다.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요술 항아리는 우리 마음속 욕심과 나눔에 대해 말해줘요. 진심으로 나누는 마음은 늘 기적을 불러오고 욕심은 결국 모든 걸 잃게 만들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바람 먹고 구름 뿅 이었습니다. 안녕.